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실 때 듣고 순종하며 삶에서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에는 무엇을 기다릴 것인가 라는 제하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세 가지를 기다려야 한다. 주의 재림, 부활의 영광, 하나님의 얼굴 보기를 기다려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어떻게 기다릴 것인가 라는 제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무엇을 기다릴지는 지난주에 알게 되었으니 오늘은 어떻게 기다릴 것인지에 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유대인 결혼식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현실적 내용을 포함합니다. 밤에 결혼식을 하는 것, 그리고 신부 친구들이 등불을 가지고 신랑을 맞이하는 것, 이 두 가지는 현실적인 내용입니다. 유대인들은 밤에 결혼식을 합니다. 결혼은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새로운 날에 시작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새로운 하루가 해가 지면서부터 시작된다, 저녁부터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창세기 1장에 근거한 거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을 근거로 하루의 시작을 저녁으로 보고 결혼식이 해가 떨어진 다음에 거행됩니다. 결혼 당일에는 신랑이 신부의 집에 와서 신부를 모시고 가서 신랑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 거기서 결혼식을 치릅니다. 이때 신부를 모시러 온 신랑과 신랑의 친구들을 신부의 친구들이 맞이합니다. 전기가 없던 시절이었으니 등불로 길을 밝히며 신랑과 신랑 친구를 맞이합니다. 이후 신랑이 신부를 모시고 갈 때도 등불을 든 이 신부의 친구들이 끝까지 동행합니다. 이때 신랑의 집까지는 거리가 상당한 경우를 대비해 여분의 등불, 기름을 준비하는 겁니다. 밤에 결혼식을 하는 것, 신부의 친구들이 등불로 길을 밝히는 이 두 가지는 유대인 결혼식의 현실적 내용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그런데 다음의 두 가지는 비유적인 내용입니다. 실제 결혼식에서 일어나는 일로 보기는 힘들고 예수님께서 천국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하시는 비유입니다. 그 첫 번째 비유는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잔다라는 5절 말씀입니다.
실제 결혼식에서 일어나는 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실제 결혼식에서는 신랑과 그 친구들이 어디쯤 왔는지를 충분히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령 신랑이 조금 늦게 온다 하더라도 누가 거기서 잠을 자겠습니까? 기다림 자체가 즐겁고 흥겨운 것이기에 잠을 자는 것은 비현실적인 겁니다. 그런데 천국에 들어가는 문제에 있어서는 실제로 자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싶은 겁니다. 오늘 비유에서 신랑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신랑이 더디 온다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이 생각보다 늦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 졸며 잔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지니 모두 생각하기를 예수님은 오지 않는구나, 아니면 예수님은 한참 후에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며 주님의 재림에 관해 긴장감을 잃어버리고 마치 잠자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10절 말씀 역시 천국을 설명하기 위한 비유입니다. 실제 결혼식에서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 5명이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했는데 이런 일이 현실에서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늦었다고 야박하게 누가 결혼식에서 쫓아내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문제에 있어서는 들어가지 못하는 낙오자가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바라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성경은 분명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는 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는 못한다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뿐만이 아닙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도 주님께서 경고하십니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무섭고 직설적인 표현을 통해서도 모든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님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강조하시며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동일한 마음으로 오늘 본문을 우리에게 미리 전하시며 우리 모두가 천국 혼인잔치에 다 참여할 수 있기를 신신당부하시는 겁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그 천국 혼인잔치에 반드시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 우리에게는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그날을 우리가 어떻게 기다리면 좋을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부터 몇 가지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주의 오심 어떻게 기다릴 것인가? 오늘 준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25장 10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살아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오늘 본문의 핵심은 준비하고 살라는 겁니다. 본문 보시면 10명 모두 잠들었습니다. 예수님 늦게 오시니 기다리다 지쳐서 다 잠들었습니다. 그런데 두 그룹 사이에 분명한 차이점이 있었더랬습니다. 준비하고 잠들었느냐, 아니면 아무런 준비 없이 잠들었느냐. 별 대수롭지 않은 차이점일 수 있으나 결과는 너무도 대조적입니다. 5명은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여분의 기름이 필요할 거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했거나 아니면 알긴 알았는데 나중에 하면 되지 뭐 이런 안일하게 대처했습니다. 반면 다른 5명은 여분의 기름을 준비했습니다. 등불 크기가 작고 등불이 지속될 수 있는 시간이 짧으니 신랑의 집까지 등불을 밝히고 가려면 여분의 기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았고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미리 준비했습니다. 준비했느냐 준비하지 못했느냐에 따라 결국 사느냐 죽느냐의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라는 곳에서 작년에 나온 자료입니다. 제목과 내용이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교회 출석 교인 10명 중 4명은 명목상 교인이라는 제목이고, 그 명목상 교인의 정의가 무엇인가 보았더니 첫 번째, 스스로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교회 소속이 없는 사람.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세주로 믿는 고백이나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 세 번째, 신앙의 성장을 위한 규칙적인 교회 활동이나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 네 번째, 헌신하지 않고 피상적인 사람이랍니다. 10명 중 4명입니다. 놀라운 것은 교회에서 중직을 맡고 있는 항존 직분자 중에서도 4명 중 1명은 명목상 교인이라는 겁니다.
명목상 교인이 보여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교회에 오는 주 목적이 마음의 평안을 찾기 위한 겁니다. 명목상 교인 중에서 약 60%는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으로 구원이나 영생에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당연히 주님의 재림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영적으로 완전히 잠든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명목상 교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수유동 교회에는 이런 분이 아무도 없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잠들어 있으면 안 됩니다. 구원과 영생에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 질문을 하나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부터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주 분명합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지 않으면, 지금 하지 않으면 미련한 다섯 처녀 그룹에 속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들, 그때만 운이 나빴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일상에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하면 되지 뭐라는 생각과 태도가 그들에게 가장 큰 문제였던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나중에 해야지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그 생각 버리지 않으면 나중에도 결코 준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준비되어야 합니다. 지금 준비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만일 그렇게만 하면 주께서 언제 오시더라도, 내일 당장 오시더라도, 잠을 자더라도 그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지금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지금 준비해야 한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속히 오실 것을 믿고 언제 오더라도 주님 맞을 준비를 하고 하루하루 일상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 역시 우리가 그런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라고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곧 오십니다. 내일이라도 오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오시더라도 주님을 맞을 준비가 된 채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언제 준비합니까? 오늘입니다. 오늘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오늘 주의 재림을 준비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오심 어떻게 기다릴 것인가? 두 번째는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합니다. 지난주일 아기 예수님을 만났던 시므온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시므온이 많은 아기 중에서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은 기적에 가까운데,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그리스도를 볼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시므온은 끝까지 붙잡았고 오늘이라도 그리스도를 볼 수 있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늘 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말씀드리지 못했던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시므온은 매일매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았기 때문에 아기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던 겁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성령과 함께 했던 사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루하루를 경건하게 살았던 사람이 바로 시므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모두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 위에 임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내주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그때 여러분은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사시길, 그래서 성령의 능력과 기적을 경험하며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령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으로 구하는 자는 누구에게든지 언제든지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성령을 받아야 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것임을 예수님은 아주 확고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성령을 받지 않으면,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지 않으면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고 계십니까? 성령을 받았다고 하는 것에 대해 오해가 좀 있는데요. 성령을 받았다고 하면 뭔가 뜨겁거나 방언을 한다거나 통성기도를 잘한다거나 또는 무엇인가 능력을 소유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오해입니다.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이런 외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근거로 볼 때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에게서 분명하게 발견되는 특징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받아들이는 것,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는 것은 오직 성령에 의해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서는 성령으로 아니하거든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십니까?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 두 번째 특징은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51편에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가 주께 범죄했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돌리지 마시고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여러분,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임하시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있던 거짓됨, 더러움이 막 들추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극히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거짓됨과 더러움을 용서해달라고, 없애달라고 간절히 간구하게 되는 겁니다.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의 세 번째 특징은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사는 겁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을 받은 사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은 결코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살지 않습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죽이고 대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이루며 삽니다. 그래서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봉사하고 섬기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하고 배려하는 겁니다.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타인을 더 세우며 살아갑니다. 나를 만족시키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의 마지막 네 번째 특징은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기다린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에 의하면 성령은 우리에게 장래에 있을 일을 알려주는 영이다. 그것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영이다라고 선포합니다. 성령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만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을, 그것을 믿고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고 계십니까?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았던 시므온처럼 여러분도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다시 오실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는 은혜를 모두 다 누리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오심 어떻게 기다릴 것인가? 사랑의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5장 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여러분, 사랑하면 보고 싶고 보고 싶으면 기다려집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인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기다리지 말라고 해도 주의 오심을 기다리게 됩니다. 주님을 간절히 보고 싶고 함께 있고 싶어지는 것이 너무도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리틀보이라는 제목의 영화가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하는 가족 영화인데요. 주인공 페퍼는 10살 정도인데 키가 자라지 않아 99cm밖에 되지 않습니다. 친구들의 놀림을 많이 받는 거죠. 그러다 보니 유일한 낙이 아빠와 노는 것이었습니다. 페퍼는 아빠를 파트너라고 부르며 아빠와 친구처럼 지냈습니다. 그런데 2차 세계대전에 미국이 참전하면서 아빠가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던 겁니다. 설상가상으로 얼마 후 아빠가 적군의 포로가 되었다라는 소식을 가족이 접했습니다. 페퍼는 사랑하는 아빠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더불어 좋은 일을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한 신부님의 말을 순수히 마음으로 믿고 신부님이 가르쳐준 대로 선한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미운 사람을 용서하고 친구되기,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 주기, 헐벗은 자에게 입을 것 주기, 병자들 방문하기, 집 없는 사람 재워주기 등등, 물론 엄마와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가며 이런 선행을 하나하나 했습니다. 이 모든 것 딱 하나의 간절한 바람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빠를 다시 보고 싶고 그 아빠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간절함 하나. 이런저런 우여곡절 끝에 심각한 부상을 당한 아빠를 군병원에서 페퍼가 다시 만나게 되었고, 페퍼는 펑펑 눈물을 흘리며 아빠를 꼭 끌어안고 이 영화는 끝납니다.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영화입니다. 사랑하는 아빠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순수한 아이의 모습을 통해서 대림절 기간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기다려야 할지에 관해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영화입니다. 여러분, 다소 직설적이지만 진솔한 질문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가 주님의 재림에 관해 무관심한 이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이 아닐까요? 다소 찔리긴 하지만 하나 더 진솔한 질문을 드리자면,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관심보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에 더 큰 관심을 두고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은 아닐까요? 마치 불효자식이 부모님의 존재 자체를 공경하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 것에 더 관심을 갖고 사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내게 해줄 수 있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교회를 사랑한다라고 말은 하지만 실상은 교회가 내게 해줄 수 있는 것에만 관심을 두고 교회를 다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 하는 질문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을 생각해 보면 주의 오심을 준비하는 것 중에서 가장 본질적이고 중요한 것은 결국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나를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나를 살리려고 침뱉음과 뺨을 맞으며 온갖 멸시와 조롱을 받으셨습니다. 나를 위해 채찍질을 당하셨고 십자가에서 자신을 죽기까지 다 내어주셨습니다. 나를 고아와 같이 이 땅에 버려두지 않으시려고 나를 지키고 보호해줄 성령을 보내주셨고 나와 늘 함께 하십니다. 지금은 나와 영원히 함께할 하늘의 처소를 마련해 두고 계시고 그리고 반드시 나를 데리러 이 땅에 오신답니다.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토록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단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받아들이신 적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중 혹시 주님의 사랑을 한 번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면 지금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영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을 달라고, 주를 사랑하는 마음 달라고, 성령을 부어달라고 그렇게 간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는 여러분 중 전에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었는데 지금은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잊어버린 채 오랫동안 영적인 잠을 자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이 시간 깨워달라고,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회복시켜 달라고, 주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며 오늘을 준비하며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주의 오심을 우리가 다 함께 준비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므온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고 가장 중요한 주님을 향한 이 사랑의 마음을 회복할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 모두 복되고 은혜로운 대림절을 다 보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주신 동산에.
주께서 주신 동산에 땀 흘리며 씨를 뿌리며 내 모든 삶을 드리리. 날 사랑하시는 내 주님께 비바람 앞을 가리고 비바람 앞을 가리고 내 육체는 쇠잔해져도 내 모든 삶을 드리리. 내 사모하는 내 주님께 땅끝에서 주님을 맞으리. 땅끝에서 주님을 맞으리. 주께 드릴 열매 가득 안고 땅끝에서 주님을 배우리. 주께 드릴 노래 가득 안고 땅의 모든 끝 찬양하라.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땅의 모든 끝에서 주님을 찬양하라. 영광의 주님 곧 오시리라. 기도하겠습니다.